괜히. <laughs>
할 건 해야지.
참 선하다, 상연이는.
뭐요?
그치? 사람이 그냥 되게 선하다.
음. 이 멘트에서?
어.
왜 설명해 줄 수 있어?
어, 어.
나는 봉길이 모르고 뭐야. <laughs> 나는 봉길이 모르고. 음.
내가 왜 뉴스를 하고 있지?
우리 하면서 찾아가봐요.
맞아요.
네. 이십 년 했는데 아직 답이 안 났어요. <laughs> 랑 친한 분들이면 누군지 알 거야.
다들 눈치채고 있을 수 있어.
어, 네.
맞아, 맞아.
아니요,
것 같아.
나도.
저 아니요, 못할 것 같아요. 네?
음.
그 저는 진짜 솔직한 속마음은 그거예요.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우는 거 아니죠?
이런 모습 처음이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울고 있어?
아니.
울지 마.
울지 마.
<clears throat>
괜찮아.
나
괜찮아. 뉴스,
뉴스.
뉴스
뉴스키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보라.
강려원.
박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뉴스키트.
뉴스키트. 자, 우리 프로그램명이 어떻게 되죠?
뉴스키트.
뉴스 키트.
왜요?
음.
그 중증외상센터를 보고,
네.
어.
네, 그 응급 상황에 키트 가지고 나가잖아요. 구급
음.
음, 음,
키트 그런 것들 갖고 나가잖아요. 그래서 뉴스도 이런 키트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음.
음.
들어서 뉴스 키트라는 채널명을 짓게 됐습니다. 좋죠?
네.
좋아요.
네.
정말 좋아요.
네. 사실 저희가 그 뉴스 말고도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잖아요.
많지. 엄청 많지.
<laughs> 그런데 왜 뉴스를 선배 하기로 결심하셨어요?
많지. 음.
아, 뉴스가 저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여서.
음.
음.
저희가 도합 몇 년이죠?
어, 그 수학 약해가지고 잠깐만.
어, 그러니까.
면, 그러니까 제가 한 열다섯 살 때부터 뉴스를 시작해서 <laughs> 지금 뉴스를
선배는?
한 이십 년 됐으니까.
한 지 한 이십 년 됐어요.
네.
<laughs>
뉴스를 거의 매일 함께 산 지 이십 년.
어, 그렇지.
선배는?
저도 한 십삼, 햇수로 십사 년 차?
십사 년 차.
십사 년. 저도 십, 횟수로 십삼 년 차니까 그럼 이십, 십사, 십사 년, 십삼 하면 이십칠, 사십칠
음.
이건 편집
오, 빨랐어.
네, 사십칠 년.
없이, 어.
네. <laughs> 어, 어제 그 유퀴즈에 박근영 선생님하고 손숙 선생님 나온 거 보니까 거기에 절반도 안 되네요, 저희가.
어. 어. 어,
어.
연기 인생 백이십사 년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laughs> 도합.
아, 진짜.
네,
내밀 수 없는 우리의
그래.
네. 그래서
정보.
우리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늦지 않은 나이다.
네, 그러니까.
어.
어, 너무 젊은 나이인 것 같다.
네, 네.
음.
그런.
뉴스키트.
그냥 나는 <clears throat> 어, 좋은 뉴스, 쉬운 뉴스를 하고 싶었어.
음,
이게 지금 우리
음.
음,
사회가 굉장히 극단적으로 양분화돼 있고 그 속에서 거친 뉴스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음.
맞아요.
없는데 사실 우리 삶은 그렇게 딱 양분돼 있지는 않, 않잖아.
음.
어, 그래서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뭐 이런 일도 있고 모든 게 다 어우러져서 그냥 하나의 어떤 그냥 수채화처럼 이렇게 번지듯이 서로의
그렇죠. 네. 음,
음.
서로의 경계가 얽혀 있는데 사람들이 티비로 보는 뉴스는 너무 칼로 자르듯이 이거 아니면 저거.
음,
맞아.
이게 너무 흑백 논리에 매몰돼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일단 쉬워야 된다. 그리고, 어, 쉽게 다가가야 된다.
맞아요.
딱 이 생각 하나뿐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한 사안을 전할 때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뭐,
음.
중요한 포인트네요.
어, 이 뉴스를 어떻게 하면 어, 한마디로 설명할 수 있을까?
음,
근데
음.
음.
그런 거를 계속 고민하면서 뉴스를 해왔던 것 같고, 아, 쉽게 전달하지만 생각해보면 깊은 뜻이 있는, 그 울림이 있는 그런 뉴스를 하고 싶은 게 제 바람이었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저는 무게 잡는 뉴스보다는 그냥 친구가 알려주듯이, 이렇게
네.
음.
언니, 뭐 가족이 알려주듯이 이렇게 그냥 편안하고 쉽게 전달하는 게 제 목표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하는, 준비하고 있는 코너도 그냥 다양한 뉴스들을 알기
음.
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음.
하루 이, 삼 분 정도 그냥 흘려 들으시면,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음.
음.
그렇게 하시면 조금은 좋지 않을까. 어디 가서 인사말로 이런 일이 있었대, 이렇게 한마디 할 수 있을 정도면
음.
맞아요.
저는 제 코너는 그게
음.
맞아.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거 한마디 해도 될까요?
어, 해요.
<laughs> 오디오 비지 않게.
<laughs> 오디오 비면 안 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뉴스라는 게 사실 특히 정치 뉴스 같은 경우는
음. 음.
음.
연속성이 있는데 하루 이틀만 안 봐도 뉴스가 엄청 많이 쌓이잖아요.
맞아.
맞아요. 따라가기 너무 어려워.
그래서 어, 항상 뉴스를 하면서 매일매일 이걸 팔로우업을 해야 하는데 어쩌다가 우리가 뭐 하루 이틀 공부를 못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특히나 이제 아나운서가 아닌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럴 의무도 없고,
음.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 어, 최근에 이 뉴스가 발생을 했는데
음.
음.
어떻게, 언제 어떻게 시작된 건지 몰라.
음.
음.
이런 분들을 위해서 좀 종합적으로 이 사건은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라고 좀 친절하게
어.
음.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오.
음, 그런 부분을 좀 긁어주실
<gasps>
<laughs> 네.
예정이신 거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뉴스를 진행하면서도 그렇고,
걸.
음.
음.
그리고 그 뉴스를 볼 때도 그렇고, 약간 역사가 좀 반복된다라는 느낌이
음.
어.
많이 들어서 저는 이제 이분들, 이 두 분보다는 조금, 조금 한 발짝 정도 더 들어가는
어.
음.
그런 컨텐츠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laughs> 뉴스를 봤을 때, 어, 저게 뭐지? 하는데 그냥 넘어가는 것들
음, 음.
음.
중에 한 가지 이슈를 정해서 조금 더, 어, 파보려, 파묘를 좀 한번 해보, 봉길이 나와.
음. 음.
<laughs> 갑자기.
<laughs> 이게, 이게 가면 뉴스키트.
뉴스키트. 아니, 케이비에스 기자 선배가 저한테 그때 저 케이비에스 다닐 때, 어, 려원 씨 뉴스 일주일 안 봐도 우리 인생에 아무 일도 안
음.
음.
일어나.
맞아.
그때 당시가 케이비에스가 파업을 할 때였거든요.
음.
그래서 자기도 그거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럽다라는 말씀을
음.
음.
음, 음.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거에 대한 질문을 저도 아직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왜 뉴스를 볼까?
음.
나는 왜 뉴스를 봐야 할까?
음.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어, 좀 그런 것들을 저와 함께 찾아가 주시는 그런, 어, 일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음. 음.
음.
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아, 맞아.
음.
음.
어, 너무 좋네요.
음.
그리고 이 채널이 또 오래 가게 하기 위해서 약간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의 도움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
맞아요. 꼭 하고 싶은 일.
왜냐면 댓글로 뭔가, 어,
네.
어.
어, 어, 이 이슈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
궁금하신 거나. 음, 음.
음.
있으면 달아주시면 저희 셋 중 하나가 <laughs> 담당을 해서 꼭
음.
네.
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네, 맞아요. 아, 혹은 누구 초대해서 이야기를
음.
음, 음,
좀 들어주셨으면
어.
음,
좋겠어요 하는 것들도 있으시면 저희가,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네, 섭외를 하고, 네.
음. 맞아, 맞아. 음. 꼭 뉴스가 아니더라도
어.
네. 이슈가
그
화제의 인물?
되는 것들, 화제가 되는 것들, 뭐.
무엇이든.
누구 부르고 싶어요? 만약에 부른다면?
누구 부르지?
아, 윤계상이요. <laughs>
<laughs> 팬지오디.
나, 나 순간 지디요 이러려고 했는데 진짜.
지디, 뭐 윤계상 이런 거 써놔야 되는 거 아니야?
보고 있나? 보고 있나?
뭐가 있나?
뉴스키트.
뉴스키트.
그래서 이 키트 안에는 조금 색깔이 다른 네, 세 개의 시선들이 담길 예정이고요.
음. 그렇죠. 음.
그거는 주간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주 삼 회 업로드를 목표로.
네, 주 삼 회 업로드, 네, 발간을 목표로 해서 각자 일 회씩, 주 일 회씩 진행이 될 예정이고, 월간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월간은 아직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네.
월간은 또 그 약간 미모 담당이시기도 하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미모 담당이신 분이 담당을 하실
음.
네.
네, 그럼요.
예정이고, 네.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직 이제 한, 한 분도 안 계시고 <laughs> 이제 구독자가 생길 예정이지만, 어, 이분의 등장으로, 어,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
저는 이제 하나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편향적이지 않은, 어, 그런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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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댓글창은 클린하게 유지해 주세요.
<laughs> 월요일에, 어, 저희가 이 영상을 올리고 화요일부터 네, 순서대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뉴스,
뉴스.
뉴스.
뉴스키트.